안녕하세요. 저는 소래포구에 나와 있습니다. 육젓 만드는 시기가 3일 남았는데요. 6월 28일, 6월 29일, 6월 30일 물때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생새우로 새우젓 담는 철입니다. 6월에 담는 새우젓을 육젓이라고 하는데요. 6월에 담은 새우를 소금에 섞어 숙성시킨 것입니다. 육젓은 모든 새우젓 중에 가장 으뜸이고 가장 맛이 있다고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배율은 생새우 4kg에 소금 1kg가 되겠습니다. 소래포구의 장점은 어민들이 직접 잡아올린 새우를 바로 판매하는데요. 물때만 잘 맞추신다면 싱싱한 새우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싱싱한 새우로 김장철 새우젓 준비 미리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저와 함께 소래포구로 떠나보실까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4만원짜리 25,000원에 줘요. 요거는 15,000원. 새우 좋습니다. 건드릴 것도 없고 손 댈 것도 없어요.
그 택배도 돼요?
택배는 지금 끝나서 안 되고. 몇 시야?
아, 택배 보내려면 뭐 어디다 전화해야 돼요?
우리한테 전화해야지.
그 전화번호 하나만 주세요. 이거는 키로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한 말 4kg에 지금은 시세가 25,000원. 내일은 또 얼마 될지 모르고. 지금 이제 새우 그때그때 틀리니까.
한 마리에 소금은 얼만큼 들어가요?
4kg. 소금은 1kg 500.
아, 4kg에 1kg 넣으면 돼요?
예.
아, 요쪽 거는 좀 더 싼가요?
요것도 가격 한 말 15,000원.
요거는 15,000원?
이거는 좀 싸고. 2,000원 소금 하시면 한 마리에.
좀 많이 주라고요.
합이 27,000원.
전쟁이요 2kg 10,000원, 3kg 10,000원이에요. 전쟁이 3kg 10,000원 돼요. 3kg 10,000원.
그 물 안 흐르게 가방 메고 갈 거니까 잘해요.
새우하세요, 엄마.
가격이 어떻게 돼요? 얼마예요?
5만 원이 한 마리예요.
5만 원이요? 아.
4만 원씩 줄게요. 이제 이거 남았으니까. 이거 10,000원짜리였었어요. 어디가 드려야지 바뀌었어. 여러 가지 가지고 여러 가지 넉넉히 드려, 넉넉히. 얘는 3kg 2만 원 드릴 거고, 얘는 2kg에 15,000원.
7,000원짜리 6,000원에 드릴게요. 이건 8,000원, 이건 10,000원. 7,000원짜리 6,000원에 드릴게요. 8,000원, 10,000원.
이거는 몇 분이나 삶아야 돼요?
네?
몇 분 삶아요?
이거 한 5분 좀 넘게 삶으시면 돼요.
아,
순놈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쏙 들어간 거.
아, 그게 순놈이에요?
이런 건 암놈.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아, 밖으로 나온 거?
이게 다 암놈이라서 잘, 순놈이 별로 없어서 안 보이는 거예요. 거의 다 암놈이라서. 이게 좋은 거야.
그게 얼마예요?
키로에 8,000원, 2kg 사면 15,000원. 요거는 7,000원짜리 1kg에 6,000원씩 드려요.
지난번에 샀는데 지근거려서 못 먹겠더라고, 예전에 산 거.
그러면 지금 되시면 어떻게 잡시면요. 삶잖아요. 그럼 빼죠. 그런 사람이 있어.
한번 닦아야 돼.
빼면은 그 물에다가 입술 있잖아요. 여기 입, 여기 위에 고기만 닦으시면 괜찮아요. 저도 그래요.
그때도 그렇게 먹었어요.
저도 그게 싫어서 그걸 그 물에다 닦아요. 그냥 민물로 씻어도 상관없어요. 얘는 수돗물에다가.
엄청 싸네.
싸우냐 하셔. 요걸로 하시면 암놈이 많다 언니. 야, 보여줘 봐라, 아니.
이거 무쳐 먹는 것도 이렇게 같이 담아야 돼? 소금에서? 네네네.
요게 3만 원어치.
엄마 내가 잘해드릴게, 어머니.
요게 2만 원, 요거 3만 원인데 요걸로 2만 원 줄게, 엄마.
요거 하나만 줘.
네, 한 판만 장대는 안 하시고, 엄마 국산이야. 우리가 잡아온 거.
국산이래.
저 안에 가시면 다 수입이고 여기 뱃사람들만 하는 데예요. 바꿔서
엄마 홍천 가져갈 거 팔래?
다음 주에. 2만 원치 더? 여기 있잖아, 언니. 한 판 더.
그러니까 조금 더 줘.
<laughs> 하나 더 달라고?
한 마리 더 넣어줘 좀.
맛은 똑같아. 크기 차이지. 엄마, 요거 봉지째 그대로 냉동했다가 조금씩 꺼내 드세요.
냉동실에 넣어놨다 가져가래.
그래서 이제 한두 마리씩 꺼내 드시는 거야. 냉동 보관했다가.
이제 안 나온대.
뭐 얼마 불러요? 자, 2만 원씩 가져가세요. 2만 원. 지금 들어왔어요. 배에서 지금 막 올린 거예요. 지금 들어오고 살 통통. 꽃새우예요, 꽃새우. 김장용 꽃새우. 2만 원씩 가져가, 2만 원. 기다려, 기다려, 엄마. 이거는 눈으로 먹는 게 아니야, 엄마. 맛으로 드시는 거지. 지금 들어왔다는 게 중요해. 15,000원짜리. 어디가 10,000원짜리 있어? 10,000원짜리는 엄마 2만 원 불러야 되는데 얼굴이 못생겨서 그냥 15,000원 드리는 거라고요.
가만 저 가보고 없으면
많이 드릴게요, 이모. 첫 집에 들어가서 이제야 돼. 4kg 3만 원. 자, 이거 3만 원짜리 2만 원 떨이. 300, 400.
앞에 거.
1kg 10,000원, 4kg 3만 원. 소금해줘? 1,000원.
무쳐 먹으면 맛있잖아.
그럼 이거 갖다 이따 저기 뭐야 조림해 먹어도 되고 나머지는 젓 담가도 돼. 젓 담그는 거보다.
아니, 무쳐 먹으려고.
무쳐 먹어도 된다고요. 이딴 식으로 한두 개씩 던져라. 한 마리 10,000원씩 드릴게. 한 마리. 구워 먹고 조림해 먹고 나머지 멀리 가야 돼. 멀리 가야 돼. 소금해줘. 이건 내가 봉사하는 거니까 소금값 받는 거 아니니까 1,000원 줘. 언니 1,000원 주라고. 이거 2만 원, 3만 원짜리 2만 원 떨이. 다 4만 원 떨이. 이렇게 하면 언제 먹는데? 자.